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soccer.com 구글에 치면 단돈 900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니 11강 혹시 이거 몸빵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우리 주인분의 시발점이 가장 중요한데, 원더보이? 프랑스 센터백.
하트 천재 삼촌님 별풍선 100개 thank you 물결표 히읗. 빡이 왔는가.
아, 형님 일단 감사합니다. 100개 감사드리면서 38조. 어디 여러분 38조면 금고보다는 not bad 아닌가? 아닌가? 조금 그냥 평균인가? 아, 38조. 두 번째 계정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주인분 EP? 잠깐만, 미드필더며 아싸레 메리노 52조. 이거지. 이게 바로 11강 101코인의 기적이야. 어? 잘 팔려 메리노는 52조. 이거 잘 떴지 이거는 주인분. EP 메리노 52조. 1등이야 1등. 4천억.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한 계정에 두 장을 맡기는 분이 오셨습니다. 두 방. 두 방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 주인분 GRU? 잠깐만, 오른쪽이면 아놀드 얼마죠 여러분들? 요즘? 와! <laughs> 57조? 좋아요. 57조. 자, 이어서가 100조 한번 가자. 100조. 챔스. 어? 잠깐만, 이거 누구지? 45조. 아, 잘 떴다. 배우빔이야? 야! 배우빔이야, 배우빔. 나중에 70조 가겠네. GRU 아놀드 57조 5천억. 아니, 우파메카는 꼴찌네. 아니, 어떻게 우파메카는 꼴찌지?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아, 금감이랑 같이 있네. 주인분 한번 제가 금감이랑 한번 가볼게요. 금감이랑. 자, 우리 주인분 가보자. 같이 누를게요 한번. 묶어서.
원더보이? 잉글랜드 잠깐만 수비수면? 53조! 아, 잠깐만, 아니 진짜 밑에 큰 가면 6조인데 아니 왜 이렇게 잘 떠 진짜 여러분들. 다 50조야. 하는 거 아니죠? 아, 잘 팔려, 잘 팔려, 잘 팔려. 주임이 잘 팔려. 53조 1000억. 야, 축하드립니다. 아니 금고가 3만 배가 평균인데 지금 이거는 5만 배 라인으로 계속 뜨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설마 100점은 가나? 진짜? 형님? 그거는? 원더보이? 프랑스. 우파 메카노 38조인데. 38조. 예? 야, 왜 뭐야? 이 형님 왜 35조야? 어? 이 형님 왜 35조지? 아니 똑같은 건데 이거? 이 똑같은 우파 메카노인데 이게 아마 내가 봤을 때 점점 가격이 내려가고 있어가지고 그래. 35조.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질분? 이거는 그냥 금고 산 거야 주인분이. 이거는 대박 뜬 것도 아니고 그냥 금고 산 거, 금고. 이 형님만 묶어서 가보자. 4개를 다 묶어서. 4개를 묶어서 한번 가보자. 묶어서. 잠깐만. 어? 잠깐만, CF 이거는 메시면 얼마지 여러분들? 비쌀 텐데? 야! 이거지. 72조. 1등 축하드립니다. 이건 1등이야. 야, 이건 1등이야 출번. 아, 이거는 아주 잘 팔리죠? 너무 축하드립니다. 72조 3천억. 거의 이거 1등 아니야 여러분들? 난 잘 또 나는 여러분들 지금. 아, 그러니까 밖에서 개봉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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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자. 진짜 한번 이럴 때 밖에서 브라질. 잠깐만, 이거는 예? 아! 아, 뜨는구나 이게. 나 안 뜨는 줄 알고 혼자. 제발 죄송합니다. 20초를 뽑은 적이 없었는데. 아, 나 가브리엘 형 뭐야 형.
아, 또 있지. 현재 배우김인가? 배우김도 아니네. 아, 잘 뽑다가 갑자기 이게 형님. 아, 가자. 진짜 주인분 한 번만 제발. 100조 왔다. UT. 어? UT 네덜란드면 크루이프 비쌀 텐데? 36조. 나 이거는 그냥 떴다. 아, 나 빼도 그냥 평균. 그러니까 망은 아니야 이거 여러분들. 왜냐면 이게 잘 팔리고 하기 때문에. 이러면 금고사지 그냥. 이거는 그냥 떴다 이거라서. 이런가 이렇게 재미없을 거면 금고 샀지 형님도. 아, 야, 갑자기 금액이 내려가는데 여러분들. 자, 그 다음 갑니다. 진짜 11강 한번 뽑아보자. 진짜 11강. 아니 한번 주면 안 되나? 진짜? 챔스 네덜란드 왼쪽이면 잠깐만 이거 11강? 어? 국한데 마트선? 아니 지금 국가등이 떴는데 마트선 형님이면 아니 잘 팔리긴 해요. 그래도 두 번 뜨고. 그러니까 싼 것만 국화 준다 이게. 아, 이게 또 그러네. 아니 다시 평균적으로 오는 건가? 어? 100점만 가자! 아니면 11카 한번 뜨면 안 되나? 진짜 11카 한번 안 되나? 원더보이. 어? 로드리 비싼데? 로드리 비싸. 어? 그렇게 비싸지 않네? 38조? 그렇게 비싸지 않네. 원더보이가 원래 이렇게 나누나? 이거 맞나 여러분들 갑자기? 아니 원래 잘 뜨다가 왜 그러지 갑자기? 여러분들? 좀 맛이 없어졌는데 갑자기? 금고보다 낫긴 한데 금고보다 초대박이 떠야지 여러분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선수팩 하는 건데 지금 팩 만약 이게 진짜 50조 이렇게 뜨면 어? 시우다! 오랜만에. 어? 시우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레전드! 어? 질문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갑자기 안 주는 거 같네. 아 진짜 뭐야 이게 마운트. 아니 메시오로 갑자기 안 주는데? 메시가 너무 잘 떴나?
밖에서 가보자! 제발! 100조! 아니 11카! 원더보이? 로드림이 아까 우리 38조 그냥 떴다. 아니 갑자기 지금 50조가 안 떠 여러분들. 지금 뜨는 것만 떠 여러분들. 이거 뭐야? 어? 아, 나 이거 맞아? 아니 지금 메시오로 지금 50조 넘은 게 한 명도 없어. 아, 여기까지 지금 말이 안 되는데 지금. 가보자! 원더보이! 윙? 맨시티 윙이면 레전드! 나이스! 포든 이거지 주인분. 내가 원했던 거야. 62조. 62조 6천원. 그렇지, 이거지. 자, 그 다음 갑니다. 밖에서 개봉합니다. 자, 우리 주인분 밖에서 한번 가보자. 여기서 원더보이? 또 포드? 어, 오른쪽인데 이번에? 누구야? 왼쪽 아닌데 오른쪽 누구야? 어, 예? 이건 팔리는 금액이 중요해. 아! 제발 죄송합니다. 만약에 34조 오지에 팔렸으면 괜찮은데 이게 앞에 쌓여있어. 보컬 진짜. 아, 이게 진짜 이거 뭐야 이게. 또 갑자기 지금 또 내려간다 또. 자, 우리 주인공 가보자. 11강. 어? 루카쿠, 잠깐만, 루카쿠 11강? 53조. 이거야. 아? 아니 이게 이렇게 떠야지, 그지? 이게 맞아. 53조 8천원. 어? 아, 갑자기 이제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다 여러분들. 그래. 근데 원더보이가 근데 어떻게 진짜 다? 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원더보이만 떠 여러분들? 지금 4연속 원더보이야. 마운트 제외하면 거의 진짜. 아니 원더보이 팩인가 이 정도면? 잠깐만, 이분은 근데 두 장인데. 형님 혹시 모계 가능하나요? 모계? 형님 모계로 가시죠 형님. 내가 봤을 때 모계가 맞아. 여기서 모두 개봉을 갈게. 모두 개봉. 모계로. 진짜 100조나 11카나 주자. 어? 어? EP 메리노 50조인데? 아 잠깐만. 메리노 잘 뜨긴 했는데 그 밑에가 중요한데 이러면. 아!
이러면 살짝 아쉽. 아, 이러면 주인분 그냥 살짝 아쉽. 왜냐면 대박은 아니야. 형님 있잖아. 자, 갑니다 형님. 바로 가. 들어가자마자 눌러. 들어가자마자 개봉. 어? 잠깐만. 반데이크 몇 가지? 57조. 아, 이 반데이크 이런 거 훅 갔다면 100조인데. 와, 우리 주인분 57조 8천원 축하드립니다, 주인분. 이거는 다 잘 떴지, 주인분. 어? 베스트 레전드. 베레 반다이크. 57조 8천원. 야, 진짜 들어가자마자 눌러야 되나? 들어가자마자 눌러야 돼. 들어가자마자. 들어가자마자 눌러. 아까 반다이크 떴어. 한 번 더. 한 번 더. 발롱? 잠깐만, 이거는 마이디리 형은 그냥 우리가 떴다. 아, 대박, 대박 아니야. 이거 떴다, 떴다. 잘 팔리고. 361. 아, 좀 아쉬운데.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눌러버려. 세 번만에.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EP? 뭐 잉글랜드면 누구지? 갤러거 40조. 갤러거 형이면 뭐 그래도 금고보다 나쁘지 않지. 갤러거 형이면 42조 잘 팔리네. 거래 잘 되고. 그러니까 이 정도 떠면 그래도 선방한 거야, 지금 그래도. 아, 두 장 오셨다. 아, 이거 모두 개봉 가봐야 되나? 밖에서 이번에는. 가자! 우리 주임 제발 이번에 한 번에 간다! 100조 한 번만. 원더보이? 뻔한 60조! 뻔한 60조에다가 그 밑에가 중요해. 그 밑에. 아, 바카요. 아, 주임은 그래도 포든 60조 뜬 게 컸어, 주임은. 이러면 한 장이 대박도 하나는 살짝 아쉽고. 바카요 국하네. 그지? 이거는 나쁘지 않지, 이거는. 잘 팔려. 야, 바카요코 이거 배우빔이네. 원래 60조까지 올라왔던 선수네. 9강 35조? 예, 지금 받고 있습니다, 형님. 그러니까 이 정도만 뜨면 괜찮은데, 형님. 맞죠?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오픈. 바로 오픈해서 반데이크 떴어, 아까. GRU?
잠깐만, 공미면 비쌀 텐데? 이거지, 이거지. 프랑스 45조. 이 정도면 괜찮지. 바로 오픈이 맞네, 여러분들. 들어가자마자 눌러야 돼. 어? 그러니까 망설임 없이 까야 돼. 내가 봤을 때. 지금 4, 50초 뜨고 있어. 4, 50조. 챔스? 포르투갈. 포르투갈의 윙이면? 야! 60조! 이거지! 콘세이사! 60조! 바로 가. 바로 눌러. 바로 눌러. 들어가자면 눌러버려. 오? UT! 홀란 얼마야? 홀란 얼마야? 홀란! 비싸지 않아? 홀란? 야! 72조! 바로 누르는 게 맞아. 내가 봤을 때. 72조 쳐. 질부 구단같이 이겨버렸어. 어? 잠깐만. 저거 메시 얼마였지? 아, 비싸네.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가야 돼. 바로 가. 와타시우! 안돼, 진짜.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이거는 뜨면 안 됐었는데, 이게. 제발. 죄송합니다. 아니, 뭐야, 이게. 아니, 꼴등이 두 번. 나 들어가자면 눌러버려. 들어가자면 눌러. 어? 잠깐만, 잉글랜드 UT면? 오오오, 66조. 오, 아니, 잠깐만. 난 바로 팔아, 나는. 나는 바로 팔아. 램파드 66조. 근데 1코인의 기적은 살짝 여기서 마무리하면, 일단 내가 봤을 때 35조 라인은 좀 약간 좀 괜찮아. 근데 그러니까 20조 여기 라인에 뜨는 거는 이제 최악. 근데 솔직히 이렇게 뜨는 거 보면 여러분들 한 번쯤은 그 선수팩으로 한 번 해보는 거 괜찮지 않을까, 여러분들? 이렇게 뜨는 거 보면 내가 봤을 때 지금이 맞아. 그리고 내일 되고 모레 되고 하면 시세 다시 잡히고 하면 다시 별로 될 거야 아마.